그리고 뭐 유튜브 같은 데 나왔다가 뭐 방송하다가 방송 한 번 나왔는데 뭐 유튜버도 아니야. 그 사람 그냥 자기 집에서 영업을 하는데 무슨 피부 시술인가 그걸 하는데 찾아가서 막 살인사건 나고 별의별 미친놈들이 많아서 되게 유튜브나 아프리카 TV를 내가 할지 말지 고민 되게 많이 했는데 뭐 똥이 무섭다고, 그죠? 구더기 무섭다고 장 못 담그냐 이런 심정으로 이제 저는 시작할 거고. 그리고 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좀 많이 우려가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아프리카 TV를 하기 싫었는데 그래도 여러분과의 소통도 필요하고 돈도 벌어야 되고 별풍선 많이 주시고요. 재밌게 일하면서 많은 추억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 짠! 지금 요거 나가리.
청첩장 받으러 가서
짠! 지금 온전히 남아있는 애가 없어요. 그나마 얘네 두 개? 나머지는 다 제가 다시 붙이고 생쇼, 염병을 다 한 거여가지고.
진짜 막내구나.
왜냐면 제가 전문적으로 젤 네일을 배우지 않았고, 그리고 그 젤 네일 세트 안에도 많이 쓰는 그런 제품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많이 쓰더라고. top coat랑 그거 뭐지? 영양 오일? 이런 거를 많이 쓰는데 그런 게 많이 안 들어있어가지고 그걸 이제 보완을 해서 살 거고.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파츠를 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내일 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일 마켓컬리랑 쿠팡프레시 둘 다 주문한 게 있는데 한 13, 4만 원 정도를 구매를 했어요. 일부러 막 먹을 거를 좀 많이 쟁여놨어. 막 고기랑 야채랑 뭐 두부, 우유, 뭐 우동, 뭐 샐러드 뭐 이런 거를. 어차피 장은 제가 보러 안 다니고 항상 쿠팡 프레시를 이용하기 때문에. 근데 신선해요. 뭐 이게 뭐 그냥 걔네들이 아무거나 주워서 주는 게 아니고 막 시들시들한 거 주는 게 아니라서 그리고 만약에 시들시들한 거 오면은 바로 반품도 가능하고. 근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전 항상 만족을 했던 것 같아요. 쿠팡 프레시랑 마켓컬리. 굉장히 신선하고 빠른 배송. 아침 오전 7시쯤에 도착을 하거든요. 새벽에 올 때도 있어요. 막 두세 시에. 그래서 저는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고 있고, 월 2,900원만 내면 배송비가 따로 들지 않아요. 아무리 주문을 많이 해도. 그래서 저는 항상 그 2,900원을 결제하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넷플릭스, 왓챠, 디즈니 플러스 3개를 구독하고 있는데, 이제 넷플릭스는 다음 달까지 하면 끝날 거고, 왓챠랑 디즈니 플러스는 계속 이용을 할 거예요. 왜냐면 넷플릭스는 이제 볼 게 없어. 너무 많이 봤어요. 너무 많이 봤고, 왓챠가 더 재밌는 게 많아요. 저는 해리포터 시리즈가 제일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도 마블이랑, 디즈니 플러스는 마블이랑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볼 게 아주 풍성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보면은
저는 사실 오징어 게임 넷플릭스 사는 거 재미없더라고요. 그 재미없어. 무슨 뭐지? 뭐 또 하나 나왔던데 넷플릭스. 아무튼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많이 쇼핑을 하러 다녔는데 오늘 너무 빡세요. 제가 이렇게 빡세게 <laughs> 저를 돌릴 거라 생각 안 했고, 아무튼 여기까지.